<coughs> 이제 오늘은 초밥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요. 요 근방에 이제 뭐 오베이라고 뭐 저렴한 회전 초밥집이 이제 뭐 체인점인데 뭐 전국 체인점인 것 같은데 이제 거기 가가지고 좀 점심을 하려고 합니다. 또 생선이 좀 건강하니까 가격도 좀 저렴하고 보통 거기 가면은 뭐 한 1,000엔? 좀 많이 좀 먹으면 한 1,200엔 정도 쓰는 것 같은데 이 체인점을 제가 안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전에는 이제 뭐 토리톤이라는 이제 홋카이도 안에 있어 있는 뭐 회전 초밥집이 있거든요. 거기를 자주 가다가 근데 거기가 생각보다 비쌉니다. 한번 갈 때마다 만 2, 3천엔 정도 썼던 것 같은데 그 근방에 이제 그 오베이가 있어가지고 생활비가 꽤나 절약되고 있다는 거. 아무튼 이제 가면서 좀 촬영하겠습니다.